준비됐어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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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거 매직 휠이야. 맞아. 곱하기 2?
안녕, 안녕하세요. 내가 엄마인데.
아니죠.
저예요.
누구세요?
제가 엄마죠.
엄마! 어? <laughs> 비가 와.
Oh no!
아기 상어 뚜루뚜루뚜. <laughs> 운석이다. 도망가, 니키. 이야. 아! 우와! 물감? 아! 오, 여기다! 놀이터다. 오야! 야! <laughs> 어?
Okay.
꽃이네. 니키, 도망가!
끌끌. <laughs>
What? Oh no!
예, 예.
What?
자, 같이 해볼 사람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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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어서 나오세요. 누워봐요. 고마워요. 오케이. 따라해. 수리수리 마수리.
수리수리 마수리. 저 지금 날고 있어요. 아, 신기하다. 이거 진짜 마술이에요.
오. 자, 마술 더 보고 싶어요.
예!
커다란 곰인형을 하나 갖다 줘요. 좋아요.
오케이.
Hey! Okay.
슈퍼스타로 만들어줄게. 좋아요. 이리 줘봐요. 모두 마술로 할 거란다. 좋아. 하나를 먼저 넣고
와,
두 번째도 넣고
저거 봤어? 와.
수리수리 마수리. 오, 이것 좀 봐봐. 자, 이게 바로 마술이야.
Oh no!
너 저거 봤어?
좋았어. 자자, 여기 곰인형 여기 있어요. 자, 마술 더 보고 싶나요?
네!
모자 보이죠, 여기? 안엔 없어요, 아무것도. 수리수리 마수리 말해봐요.
스리스리 마수리.
빙빙빙.
Okay.
자, 오, 이것 봐요.
What?
들어가렴. 자, 오케이.
와우!
마술 더 보고 싶나요?
네!
여기 특별한 마법 탁자를 준비했어요. 이건 날 수가 있죠.
와, 멋져요! 저도 해봐도 돼요?
그럼 우리 같이 해보자.
와우! 어? 우와, 정말 마술이잖아. 쉿, 여기 제 사탕 있어요.
Run!
저기, 나도 사탕 좀 줄래? 우리 사탕 더 만들어 볼까?
Okay.
여기 접시가 하나 더 있어.
What?
<laughs>
No!
제 사탕 어디 있어요? 더 많이 만들어준다면서요.
이건 그냥 장난친 거야. 미안해.
니키 좀 놀려볼까? <laughs> 이건 투명 마스크. <laughs> 어, 니키가 뭘 먹고 있네. 내 사탕이 어딨지?
No!
<laughs> 맛있다, 맛있어. 어? 아. 어! 내 주스를 누가 가져갔지? <laughs> 유령이다.
Run!
유령. 사과 좀 먹을래?
What?
맛있는데? 아, 싫어. 나나나나, 나나나나. 이봐, 블라드. 내 음식 가져가지 마. 엄마도 놀려주자. 좋아. 2시간 후에 준비됐어. 마스크 써야 돼.
랄랄랄라, 우쭈쭈.
어, 엄마 온다.
What? Cool.
어머나 세상에, 이게 뭐야? 그래, 그래. 블라드, 니키 어디 간 거야? 그만해, 얘들아.
문 열어줘.
엄마, 안녕.
오! 얘들아! 그만, 제발.
안녕.
블라드, 니키.
코코.
너로구나, 블라드. 니키였어. 이런.
하하. 마스크. 아하.
What?
와, 멋지다. 와우, 스티커들. 오, 와우. 내가 블라드를 소개하지?
Okay.
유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블라드 사진 찍어도 될까? 오케이. 오케이. 응? 내가 사진 찍어도 돼요? 안녕, 안녕.
안녕.
짜잔. 헤헤헤. 가. 뭐지? 이거 진짜야? <laughs>
No!
오, 대체 무슨 일이야? 뭐지? <laughs> 난 코끼리가 아니야. 마스크를 껴요. <laughs>
이거 뭐지? 오, 오, 오. 아.
What? Oh no!
엄마, 무슨 일이에요? 엄마 아보카도처럼 보여요.
무슨 일인지 모르겠다. 누구지?
수박이야.
블라드, 우리 수박이야. 어떡해.
수박.
<laughs>
<laughs>
뭐지?
어? 어.
무슨 일이지?
<laughs>
<laughs>
내 얼굴.
내 얼굴 어딨어?
<laughs> 하. 이제 엄마 아름다워져라.
<laughs>
<laughs>
세상에.
Oh no!
야, 니키, 너 지금 장난해?
Hey, you!
에휴, 니키, 니키.
Oh no!
아하. 아하. 무슨 일이야? <laughs> 난 여자가 아니야. 무슨 일이지? <laughs> 아.